이 등이 타겟 쪽을 최대한 봐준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치면 세 가지 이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등을 충분히 돌리면 이 클럽하고 손이 몸 뒤쪽으로 잘 갈 수가 있고요. 클럽이 몸 뒤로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훨씬 더 뒤쪽에서 클럽이 떨어질 수가 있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백스윙이 좀 짧아서 그래요. 자, 그리고 등이 타겟 쪽으로 충분하게 돌아줬을 때 훨씬 체중을 밟아주는, 체중을 디뎌주는 동작도 쉽게 할 수가 있죠. 체중을 디뎌준다는 얘기는 훨씬 더 클럽을 아래로 좀 떨굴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등이 충분히 타겟을 봐주게 되면 이 팔과 손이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동작이 많이 줄어들어요. 자, 어드레스를 서서 많은 분들이 공을 칠 때 이렇게 백스윙이 짧아서 등이 타겟 쪽을 충분히 보지 않아서 많은 미스샷들을 하는데, 자, 등이 충분히 타겟 쪽을, 자, 타겟 쪽을 충분히 봐야 돼. 봐주고 그 다음에 스윙. 자, 이렇게 되면 체중 이동도 훨씬 더 쉬워지고 클럽도 앞으로 떨어지는 것이나 옆으로 잘 떨어질 수가 있고 이렇게 잘 내려줄 수가 있고 훨씬 더 올바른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쓰고 봐준다. 자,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등이 타겟 쪽으로 봤을 때 왼쪽으로의 체중 이동도 훨씬 더 쉬워지게 되고 클럽도 자연스럽게 좀 아래로 내릴 수 있는 느낌이 나오고, 등을 충분히 돌리다 보니까 이렇게 앞으로 들어오는 느낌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자, 연습장에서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등을 신경 쓰셔서 꾸준한 연습을 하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